아유, 잘들 계셨어요? 예, 얼마 전에 연휴가 이제 끝났는데 사실 이번 추석처럼 또 풍성한 그런 명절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제가 알기로는 1시에 시작해서 지금 이 쇼가 한 4시가 다 돼가는데 이렇게 긴 쇼인데도 입추의 여지 없이 제자리를 그대로 지키고 계신 여러분들 참 대단하십니다. 예. 그래서 남양주 시민들은 박수를 받아 마땅하고 참 왔답니다, 왔다. 그 중심에는 작은 거인 우리 주광덕 시장님이 계시지 않습니까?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실 시장님하고 저하고는 동년배예요. 1960년 저는 8월 6일생이시고 저보다 조금 사실 한 몇 달 형님이십니다. 사실 몇 달. 예. 근데 그냥 몇 달 정도는 그냥 뻗어도 될 것 같아가지고, 예. 한 1, 2년 정도는 이렇게 참 결례되는데 몇 달 정도는 뻗어도 되죠? 예. 하여튼 고맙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쪽에 오면 사람 사는 냄새가 나요. 인구가 벌써 80만이 다 육박했어요. 그래서 어느 도시보다도 인구 밀도도 높고 발전의 소지도 무궁무진한 세계적인 글로벌 도시로 거듭날 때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예, 그러면 다음 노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못난놈 갑니다. 남 속이고 사는 그리 좋더냐, 두 다리 뻗고 자다니 자식 낳다고 미역국 듯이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. 무엇을 줘먹고 그 몹을 신보냐. 숯덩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1은 2 그리 가르쳤더냐. 구구단 밤에 배우더냐 못난 놈. 없습니다.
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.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다고 잔치 벌리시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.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신보냐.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쳐도 소 귀에 경리 끼냐 못난 놈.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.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다고 잔치 벌리시 부모 통곡 들리지 않더냐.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신보냐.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더만 소 귀에 경리 끼냐 에라이 못난 놈. 박수! 남양주에 오면 괜히 고향에 온 그런 그 기분이에요, 사실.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요즘에 안세영 선수가 배드민턴으로 세계를 제패하고 있습니다. 우리 저 시장님도 배드민턴 잘 쳐요. 그리고 우리 여기 의장님 배드민턴 선수입니다, 선수. 예, 선수. 저 편을 먹고 하면 제가 같이 친 적이 있었는데 좀 무식한 말로 개박살 났습니다, 사실. 앞으로 제가 실력을 더 연마해서 두 분 한번 제가 <laughs> 이기는 게 제 소원이에요. 그리고 너무나 이곳에 오면 사람 냄새가 나기 때문에 괜히 마음이 좀 들떠요. 여러분들 하여튼 이 고장에서 자랑스러운 고장 잘 지키시고 우리 시장님께서 선장이 되어서 여러분은 열심히 노를 저어서 정말 세계적인 그런 그 글로벌 도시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자, 세 번째.